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210장 묵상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시편 87편 3절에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아멘. 교회는 시온성과 같은 교회입니다. 그의 영광 한없다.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거룩한 곳입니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교회는 주님이 자기 피로서 핏값을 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모여 교회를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반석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주님이 자기 피로 세운 교회라 하면 애지중지하십니다. 마귀가 흔들 수가 없습니다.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무궁하도다. 아멘. 참으로 아름다운 찬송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은 교회를 사랑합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오늘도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창신교회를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 기도하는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이 예루살렘 성전이 이쪽에 있나 보다 생각하고 하루에 세 번씩 꼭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마침내 사자굴에서도 천사들이 그 입을 봉하고 다니엘을 건져내셨습니다. 오늘도 교회 사랑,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성도 사랑, 이웃 사랑, 시온성과 같은 교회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하고 실천해서 순종하는 자가 받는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